안녕하세요. 유튜브 정시미입니다. 어, 블소 영상에 관, 굉장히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영웅 무기 도안을 먹은 기념 또 우리 먹었고 새해 네, 이벤트로 우리 편집자님이 어, 일주일 동안 구독하고 구독을 해주시고 메일 주소를 댓글에 남겨주시면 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에게 문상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응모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네가 좀 짱인 듯해. <laughs> 유하. <laughs> 안녕하세요. 어, 요새 구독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뷰! 자, 일단은 제가 만렙 홍문을 찍고 나서 가장 많이 가는 사냥터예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좀 공원작은 좀 나중에 천천히 하고 싶어요. 지금 대사막에서 예, 멈춰 있는데, 뭐 물론 대사막을 하면서 이제 뒤에 렙업하면서 대, 진행이 된 곳도 있고, 바위구릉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된 것도 있고 하긴 한데, 만렙을 찍고 나서는 계속 여기만 돌렸어요. 맨 처음엔 은화를 벌려고 붉은 노을을 다녔었는데, 지금은 잊혀진 계곡이라고 재롱님의 잊혀진 계곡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돌리시면 은화 상자도 오만, 십만, 그 다음에 뭐 이천 은화 뭐 이런, 이런 주머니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입장권 같은 것도 나오고, 어, 계곡 상자 자체가 예, 보시면 던전 입장권, 뭐 무기 강화서 이런 것들이 나와요. 은화랑 뭐 사냥형 영웅 도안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리고 저도 최근에 요걸 먹었습니다. 빨간색 영웅, 밤의 바람평야 입장권 영웅. 왜냐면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이게 너무 비싸잖아요, 입장권이. 입장권이 빨간 거 보시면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지금 그나마 백오만으로 가격이 할인됐는데 이번에 패치하면서 백오십만짜리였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네, 사-, 절대 살 수가 없었던 입장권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네, 최근에 얻었어요. 사냥하다가. 그것 때문에 꼭 그런 건 아니고 일단 입장권 자체가 좀 잘 나오는 편이에요. 만렙 찍고 나서 사냥할 때. 그리고 이제 제가 상자를 잠시 그러면은 좀 모아놓은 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이제 토벌캐를 하고 얻을 수 있는 상자가 요 상자인데 뭐 서른네 개 정도 모았네요. 요거를 간단하게 까보자면 잊혀진 계곡의 상자예요. 보시면 두두두둥 해가지고 어, 빛나는 파쇄 반지 같은 거 나오네요. 오, 좋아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사실 뭐 별거 없는데, 어, 어머! 어머! <laughs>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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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laughs> 돌리는 사냥터.
어, 사냥터 자랑을, 아니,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괜찮다 하고 보여드리려고. 아니, 저는 정말 상자에서 빨간 걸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니, 정말 기대 안 하고 <laughs> 갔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돼, 돼, 돼지 같은 놈.
빨간 걸 노리고 이걸 한 게 아니라 저는 그 입장권, 은하상자 같은 거 나오죠. 대형 은하상자, 그 다음에 이게 오만 원짜리고 이게 십만 원짜리거든요. 이런 은하상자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는 원래 입장권 때문에 이걸 깐 건데 입장권 하나도 안 나왔어요. 정작 중요한. <laughs> 처음에 깠을 때 입장권이 막 세네 장씩 나오고 그랬거든요. 열 몇 개 까는데. 그래서 아, 정말 괜찮다 생각하고 돌렸는데 헐, 대박. 지금 도살 팔찌를 완제로, 완제로 먹어버렸습니다. 일단 잊혀진, 예, 계곡상자는 음, 사냥용 영웅, 아, 도안을 얻을 수 있는데 완제도 나오나 봐요, 이게. <gasps> 세상에나. 저는 도안이라 그래서 도안으로 제작할 수 있는 도안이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완제도 나오는구나. 일단 여기는 어떻게 가냐면요. 재롱님 가시면 이제 잊혀진 계곡이 있어요. 잊혀진 계곡 저 토벌키로 누르시면 좀 센 몹 있는 데로 이동이 되고요. 잊혀진 계곡이나 아니면 청문파, 청문파 근거지로 가셔야 되는데, 일단 잊혀진 계곡으로 가시면 보시면은 여기 옆에 주변이 이렇게 사람들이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돼지, 저 난폭한 돼지들을 잡는 어디냐? 여기 사람들이 여기 너무 많죠. 사람들 너무 많으면 솔직히 효율이 안 나와요. 아무리, 아무리 사냥터가 좋은 사냥터여도 제가 지금 전쟁 지역을 가지 않는 이유가 전쟁 지역 가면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너무 많기도 많고 뭐 죽이는 것도 죽이는 건데 너무 많아서 효율이 안 나와서 안 돌리는 거거든요. 조금 지나가시면 여기 보시면 깊은 숲에 발발이 있어요. 발바리까지도 잡으셔도 돼요. 난폭한 돼지는 바로 입구 쪽에 있는데 저쪽에 사람 많으면 발바리 정도 잡으셔도 되고 삼요정까지도 가셔도 괜찮은데 여기 말고도 또 하나 더 괜찮은 데가 있는 게 보시면은 이쳐 청문파, 청문파 근거지, 잊혀진 계곡 바로 밑에 청문파 근거지도 몹이 백구십팔 렙이어서 어, 요, 여기서 이제 좀 사냥이 좀 수월하신 분들은 여기 이쪽으로 오셔서 여기서 사냥을 하셔도 괜찮아요. 토석병을 잡는 거거든요. 보시면 백구십팔 렙인데 여기 청문파 수련생은 그냥 여기 있는 엔피씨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사냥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서 사냥을 하시다 보면은 경험치도 얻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도 얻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방금 제가 예, 퀘스트에서 얻은 요 상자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홍문 되고 나서 만약에 그 전쟁 지역이 좀 부담스러우시다, 싸우는 거 부담스러우시거나 아니면은 뭐 사람이 너무 많다 하시면 이런 지역도 괜찮아요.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